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설악산 9dogs입니다. 자, 일요일 아침 시작하면서 카메라 들고 여러분들께 인사드립니다. 게시판에 제가 먼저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 금요일 날은 정말 강풍이 불고 그 촬영팀들은 정말 날씨에 적응을 못 하시더라고요. 서울은 거의 여름 날씨였는데 여기 오니까 다시 겨울이 됐다고. 바람도 정말 차갑고 강했고 거기에 비까지 내렸었죠. 예, 그래서 금요일날 촬영분은 뭐 거의 쓰기 힘들 정도로 좀 상황이 안 좋았었어요. 그래서 저나 아이들이나 좀 많이 지치기도 했었고 촬영팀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어제 토요일은 그래도 좀 그나마 괜찮았었습니다. 비는 안 오고 날씨는 아주 맑았죠. 그리고 점심 이후부터는 바람도 좀 잦아들어서 그래서 뭐 나름 열심히 촬영에 임했고, 이제 결과물은 5월 4일 9시 반 MBN 생생정보 마당 그 프로그램을 통해서 여러분들도 보실 수 있게 될 거예요. 이번 촬영에서는 사실 노아하고 허스키가 좀 많이 배제가 됐습니다. 우선은 허스키가 나와 있으면 사랑이가 계속 경계 모드로 들어가 있어서 불러도 잘 오지도 않고 뭔가 이렇게 통제가 잘 안 되더라고요. 거기에 이제 허스키는 신나가지고 그 스태프진들 계속 이 body check을 해갖고 막 촬영하시다가 카메라가 넘어지기도 하고 아무튼 좀 불편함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정말 필요한 장면 외에는 노아하고 허스키는 분리를 시키고 촬영에 임해서 아마 생각보다는 허스키나 노아 이야기는 좀 많이 빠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제가 아이들하고 지내고 있는 이 집은 인터넷만 연결돼도 정말 다행이다 싶을 정도로 주변에 아무것도 없어요. 저기 카페가 하나 새로 생겼고 이쪽으로는 저 앞에 전원주택 단지가 있는데 어느 쪽에서 끌고 오던 제가 TV 프로그램을 보려면 약 200만 원의 설치비를 내야 돼요. 아, 저쪽 전원주택 쪽에서 끌고 오면 한 270만 원 정도요. 그래서 저는 여기 오픈하고 한 번도 정규 방송을 본 적이 없습니다. 특히 MBN 같은 경우에는 제가 유튜브에서 뭐 추천 영상으로 떴을 때 한두 번 본 정도? 그 외에는 제가 거의 MBN TV 프로그램을 본 적이 없어서 사실 생생정보마당이라는 그 채널명 했을 때 사실 좀 question mark가 붙긴 했었는데, 이제 작가님이랑 같이 통화하는 과정에서 아이들 스토리를 전반적으로 내보내는 걸로 그렇게 얘기를 들어서 전에 촬영했었던 세나개나 아니면 EBS 아름다운 기행 이제 이런 프로그램이랑 거의 비슷하게 진행이 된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처음에는. 근데 금요일 날 촬영을 시작을 하니까 약간 느낌이 6시 내 고향? 약간 이런 느낌이더라고요. 이제 리포터 분이 오셔서 굉장히 밝은 분위기를 유지하시고, 아이들 빗질을 하고 그럴 때, 아, 어디 사롱이에요, 어서 오세요, 어떤 스타일로 해드릴까요? 이제 약간 이런 분위기였었어요. 그게 나쁘다는 아닌데 제가 생각했던 방송 컨셉하고는 좀 많이 달랐죠, 사실은. 그리고 이제 리포터분 같은 경우에는 금요일날 촬영을 하시고 다시 서울로 이동을 하고, 토요일날 이제 간단하게 여기다 뭐 테이블 같은 거 갖다 놓고 아이들하고 이제 같이 지내게 되는 그 과정에서 생기는 에피소드 같은 거를 간단하게 이제 인터뷰하는 걸로 방송 스케줄이 잡혀 있었던 건데, 금요일날 촬영한 거는 거의 재난 수준의 이 그림이 나와서 도저히 쓸 수가 없을 것 같다라고 제가 생각해도 그래요. 저도 편집을 하니까 대충 알잖아요. 그래서 어저께 거의 처음부터 다시 촬영하는 분위기로 해서 시간이 좀 많이 늦어졌고, 갔다 와서 저도 좀 지치고 아이들도 좀 지치고 그래서 어제는 특별한 소식 전달 없이 그냥 CCTV 화면으로 촬영 과정만 간단하게 보여드리고 그냥 쉬었습니다. 어차피 이번 촬영은 노아나 허스키가 방송 스태프진 분들이 오셨을 때 잘 적응할 수 있을까, 어떤 상태가 가장 최상의 상태일까에 대해서 고민하고 경험을 쌓는 정도로 제가 그런 마음으로 촬영에 임했었기 때문에 6월 달에 촬영하는 단짝 고 촬영 때 이번에 뭐 허스키가 좀 적응을 못하는 부분들, 그리고 이제 스태프진들이 처음에 많이 오셨을 때는 애가 계속 덩달아서 흥분을 하니까 아이를 막 찍어야 되는데 이쪽에서 찍고 있는데 요 옆에서 카메라 촬영하고 계신 감독님을 막 밀쳐갖고 넘어뜨리기도 하고, 근데 이제 그런 과정들이 있는 걸 봤을 때 단짝 촬영은 스태프진들이 없는 상태에서 이제 관찰 카메라 같은 거 이제 요런 거 하고 분위기가 차분할 때 허스키하고 노아를 내보내고, 스태프진들 계실 때는 아이들을 분리시키는 게 가장 최상의 그림을 얻는 방법이 아닐까, 이제 그런 교훈도 좀 얻었죠. 뭐 나름 좋은 경험을 한 시간이었습니다. 이번 촬영을 통해서 우리 니케 씨가 할아버지를 얼마나 좋아하는지도 알게 됐고요. 아, 맞다.
가끔 이제 댓글에서 왜 견주나 아빠라는 표현을 쓰지 않고 할아버지가 됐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더러 계신데, 제가 오늘 영상을 통해서 그것도 좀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은 하늘나라에 먼저 가 있지만 처음에 이 아이들의 시작은 저 해리하고 두산이 세라의 아빠, 해리의 남편이었던 장군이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그리고 말리 삼촌이 왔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해리 엄마가 와서 설악산 골든리트리버 3남매로 시작이 됐던 거예요. 그 3남매한테는 제가 아빠입니다. 족보상. 근데 해리하고 장군이가 결혼을 하게 되면서 두산이하고 세라가 태어났죠. 엄마인 해리한테 아빠인데 두산이하고 세라한테도 아빠가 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두산이하고 세라한테는 제가 자연스럽게 할아버지의 임무를 부여받게 됐죠. 그리고 뭐 사랑이나 코코, 그리고 뭐 노아, 허스키, 니케, 요 아이들 다 두산이하고 세라보다는 나이가 한 살 정도 어리거나 더 어리거나 이렇게 되니까 안정적인 족보를 계속 만들기 위해서는 이제는 해리를 빼고는 다 할아버지가 되는 거죠. 이건 뭐 지극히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저는 사실 그 주인이라는 말을 별로 안 좋아해요. 법적으로는 아이들이 소유물이 되니까 주인이라는 표현이 뭐 틀린 표현 방식은 아닙니다만, 주인 먼저 어감도 별로 안 좋고 그냥 좀 별로예요. 그래서 저는 견주라는 말을 많이 쓰기도 했었는데 그거 역시도 뭐 주인의 뜻을 내포한 거니까, 그래서 저는 아빠나 할아버지라는 호칭을 불러주시는 게 더 좋다는 것도, 이건 지극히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한번 오늘 말씀드려 볼게요. 이거 댓글 다셨던 분들이 좀 많이 보셨으면 좋겠는데, 차라리 이번 촬영이 오늘하고 내일 진행됐으면 정말 예쁜 그림이 나왔을 것 같은데요. 어쩔 수 없죠. 날씨가 도움을 안 줬던 거니까요. 오늘은 뭐 전혀 바람도 불지 않고 아주 따사로운 정말 전형적인 봄 날씨 속에서 아이들하고 야외 활동 좀 하고 좀 많이 안아주고 쓰다듬어 주고 그러면서 같이 교감을 좀 하다가 하루를 좀 보낼 거고요. 중간중간 또 쇼츠 영상도 좀 부지런히 찍어서 아이들의 개성을 좀 잘 담을 수 있게 기왕에 찍는 거니까요. 그렇게 해서 오늘 하루를 좀 보내볼게요. 이따가 아마 가로 영상은 저녁 때 하나 더 올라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요 며칠 영상으로 제대로 인사도 못 드리고 뭐 게시판 글에 좀 불편한 저 글도 올라가고 그래서 그거 죄송해서 아침에 저는 사과 말씀도 좀 드리고 또 촬영 보고도 드리고 이제 그러려고 카메라를 좀 들고 나왔었어요. 오늘 하루 아이들하고 즐겁게 보내고 이따가 저녁 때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급적이면 라이브 방송을 좀 키려고 하는데 오늘은 한번 라이브를 켜서 인사를 드려보도록 하죠. 저녁 때요. 뭐 중간중간 영상 계속 만들 거고요. 자, 여러분들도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요. 또 다시 인사 나누시죠. 저희는 오늘도 즐겁게 하루 보내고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